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마늘 재배에서 다 수확을 할 수 있는 무균 종자의 포장에 지금 장마면 포장에 지금 나왔습니다. 어, 마늘은 백합과 파속에 속하는 채소이고요. 주화 또는 임편을 이용해서 영양번식을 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식용으로 하는 모든 채소는 크게 종자 번식성 작물과 영양 번식성 작물로 나누어지고요. 종자 번식성 작물에는 기존의 육종 방법으로 품종을 개량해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생산성 증대와 품질의 향상이 이루어졌지만, 영양번식성 작물에는 기존 육종 방법이 적용이 불가능하다시피 되다 보니까 여러가지 새로운 방법이 요구되어 왔는데요. 식물의 잎이나 줄기, 뿌리 등의 일부분을 잘라서 그 표면을 살균한 후 영양분이 들어있는 시험관 내에 무균적인 상태로 배양하면 새로운 식물체를 재생시킬 수 있습니다. 또 식물에서는 세포가 어떤 조건 하에서 정상적인 식물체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재분화 능력을 전체형 성능이라고 하고, 전체 형성능을 이용해서 식물체 조직의 세포부터 완전한 식물체를 분화시키는 기술을 조직 배양이라고 합니다. 마늘과 같이 영양 번식을 하는 작물 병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이러스 병인데요. 바이러스에 한 번 감염된 것은 식물 전체에 번져 모자이크 줄무늬, 위축 등 특유한 증상을 나타내고 대대로 전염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고 있는 마늘은 거의 모두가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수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마늘은 식물체 전체에 바이러스가 퍼져 있다 하더라도 뿌리의 바로 이 부분에 있는 생장점 조직 부위만큼은 바이러스가 거의 없습니다. 바이러스가 없는 생장점 조직을 인공 배지에 배양한 후에 식물체 양성을 하면 이 식물체는 바이러스가 없는 부위에서 유래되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걸리지 않는 개체가 되고, 이것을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도록 수년간 격리 재배하여 증식시켜서 농가에 보급하게 됩니다. 마늘의 바이러스 무병하에 실용화되고 있는 방법으로는 생장점 배양과 캘러스 배양 방법 등이 있는데요. 우리 창녕 지역에서는 생장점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생장점 배양이라 하는 것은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은 마늘의 생장점 조직을 해부 현미경 하에 떼어내어 배양함으로써 겹엽과 뿌리를 갖춘 완전한 식물체를 육성하는 기술입니다. 바이러스가 없는 마늘의 생장점 조직을 인공배지에 배양한 후에 식물체를 육성하면 바이러스 무병 개체가 되고, 바이러스가 제거된 무병종구는 지금보다는 우량, 양질 다수성 마늘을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오늘 우리 장마의 농업회사 법인 창녕 우량종구 마늘 주식회사 구춘봉 대표님을 만나서 간단한 안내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 포장이 구 사장님 포장이고 여기는 지금 다른 포장인데 두 군데 다 올게 이중 처리를 했는데, 지금 보시는 오른쪽 포장은 무균종자 포장이고 왼쪽에는 일반 종자 포장입니다. 눈에 보이시도록 차이가 나죠. 우리 구 대표님 농사를 지어 보시면은 무병종구하고 일반 관행종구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일단 생산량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증대됩니다. 그리고 엽수가 일반 종자보다는 한 두세 잎이 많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엽수가 많다는 거는 구가 굵어진다는 거하고 비례하기 때문에 우량 종구를 심으시는 게 월등히 낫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구 대표님, 일반 종, 관행 종자를 썼을 때 엽수가 몇 팁이고 우리가 지금 무병 종구를 썼을 때는 몇 팁 정도 그 마늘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저희가 잘 됐을 때를 기준으로 하면 일반 종구가 한 여덟 잎에서 아홉 잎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무병 종구는 열한 잎 정도 나오거든요. 열한 잎에서 열두 잎 정도 나오는데 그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예. 그렇겠죠.
예.
광합성하고 영양분 그 형성하는 과정에서 굉장한 차이가 나겠죠.
예. 이게 색깔의 차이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관행 일반 우리 마늘이 연해요. 연한 녹색이면 얘는 진녹색을 띱니다.
예. 그러네, 지금.
잎에 있는 바이러스 차이예요.
예.
바이러스가 없으니까 광합성도 월등히 많이 하고 수분 증대도 많고 영양 결실도 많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지금 우리 일반 관행으로 했을 때는 그나마 평당에 수확량이 한 어느 정도가 되고, 우리 그 무병 종구를 사용했을 때는 평당에 한 몇 킬로 정도 생산이 되던가요?
그러니까 일반 종구를 했을 때는 저희가 그 보통이 아니고 잘 됐을 때 보면 육 킬로그램에서 한 칠 킬로그램 정도 하면 잘 됐다고 생각하는데, 무병 종구를 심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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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한 팔 킬로그램에서 한 구 킬로그램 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차이는 상당히 많이 나네요.
예.
음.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듣기로는 일반 관행 종구로 수확하는 시기하고 무병 종구 수확 시기하는 그 차이가 조금 있다고 듣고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원래 주화 재배를 하게 되면 이게 생명력이 지속성이 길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만큼 구가 커지는 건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수확 시기가 약간 길어집니다.
예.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그런데 이중멀칭을 한다든지 사장님 뭐 어차피 농약이나 농자재를 파시니까 그런 어떤 자기 개인적인 능력에 따라서 한 일주일 십 일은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올해 우리 요 구 대표님 요 무병 종구 생산량은 한 어느 정도 보고 계십니까?
저희 법인 전체적으로는 한 오만 평 정도 심었으니까 뭐 어찌 삼 한 삼, 삼백 톤 정도?
예. 어, 예, 예. 예. 아까 많이 심으셨네요.
네.
그 전국에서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 종구를 구입하고 싶을 때는 우리 대표님 휴대폰 번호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어, 공일일, 아, 공일공 사칠오공 팔공이이입니다.
예. 공일공 예. 사칠오공에 팔공이이.
예.
방금 요 잘 보시고요. 우리 창녕에서 생산된 무병 종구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구춘봉 대표님께 연락드리고 또 저한테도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 대표님.
감사합니다.